강원도 춘천시에 위치한 스마트한 경희 씨의 수경재배 농장.
당근 콘테스트 있으면 나갔으면 좋겠어. 너무 예뻐. 당근이 참 효자야. 어? 이거 씨 뿌려놓고 우리 4개월 동안 가만 있다가 이제 수확하면 땡이잖아.
내 상추를 받아주시오. <laughs>
이만한 상추면 받아 죽었어. 어?
요즘 알록달록 수많은 쌈채소들의 수확이 한창입니다.
우와, 애기 당근도 있네. 이야.
어떤 어려운 역경이 있어도 꽃처럼 헤쳐나갑시다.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엄마 뽀.
여성 마이스터 농부 경희 씨네 수경재배 농장을 소개합니다.